안녕하세요. 시월 십오일 와플터치 본문 말씀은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레위기 이십일 장에서부터 이제 제사장이 지켜야 할 거룩에 대해서 우리가 쭉 묵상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온전한 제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흠이 있거나 병에 걸린 것은 바치면 안 된다. 그리고 새끼 동물을 바칠 때에는 이 새끼가 어미와 일주일은 이제 붙어 있, 있은 후에 바칠 수 있으며, 어, 그 둘을 같은 날 죽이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제사별로 자세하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레위기를 쭉 보시면, 어, 제사 이야기가 아주 길게 나오고 또 제물의 조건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는데요. 어, 왜 이렇게 조건이 많이 붙지? 어, 이걸 다 맞추려면 굉장히 어려웠겠다, 귀찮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을 바꿔서, 어, 우리가 누군가 만나서 이제 식사를 하기로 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 보통 상대방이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와 상대방이 싫어하는 음식은 무엇인지, 어, 식당의 위치는 괜찮은지, 그 식당의 위생 상태는 좋은지, 또 우리가 대화를 나눌 만한 좋은 분위기인지, 이런 등등등의 것들을 다 고려해서 약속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은 나한테 더 귀한 사람일수록 더 철저하게 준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과의 약속도, 어, 상대방의 취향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는데, 어, 우리 민족을 선택하시고 우리 민족을 구원해 주시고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흠없고 정결한 것으로 준비하는 것, 또 하나님이 원하는 것으로 준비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배려라고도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물의 조건을 다 따져가며 동물을 드리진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희생제물이 되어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 동물 없이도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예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것이 흠이 없고 정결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쁘게 받으시는 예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 쉽게 떠올리자면 우리는 헌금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께서 아주 귀하게 여기신 것 같이, 어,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또 우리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헌금보다도 더 중요한 예물이 있습니다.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어, 오늘 말씀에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는 너희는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를 바라십니다. 어, 일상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우리가 매 순간 결정하고 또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우리의 삶의 터전에, 우리의 주변에 펼치는 것. 그런 삶이 거룩한 삶이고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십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